안녕하세요. 캔디TV입니다. 이번에는 미니어처로 회를 만드는 방법을 찍겠습니다. 자, 우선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. 천사점토, 사인펜, 또 자신이 원하는 따라 각각 색깔의 파스텔을 갈아서 넣어서 색깔을 낸 레진이나 이런 소스도 필요해요. 자, 우선 자신이 원하는 대로 천사점토를 이렇게 합니다. 저는 접시는 안 만들 거예요. 지난번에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. 그 다음에 이거를 이게 한 개당 양. 우선 일단 그냥 하얀색으로 저는 만들어 볼 거예요. 하얗게 하얗게. 짜잔! 방금 전에 저희 아빠께서 들어오셨는데 노크를 하고 들어오라고 써놨는데 노크를 안 하고 들어왔어요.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줍니다. 또 네 개로 반죽을 나눕니다. 자, 우선 두 개는 노란색으로 칠하고 또 두 개는 주황색으로 칠할 거예요.
그래서 저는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만 다 노란색으로 만들었지만 여러분은 자유로운 색깔로 하면 돼요. 그 다음에 모양을 만듭니다. 모양들은 이렇게 만들어줍니다. 그 다음에 정리를 하면 또 소스를 뿌린 다음에 짜잔! 완성! 여기까지 캔디TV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앞으로도 캔디TV 쭉 시청해주셨으면 합니다. 딸기TV도 시청해주시고. 그럼 여기까지였습니다.